안녕하세요. 절대갑튜브의 명품피디 한피디입니다. 자, 제가 오늘은 방송을 좀 쉬려고 그랬는데, 예, 뭐 부동산에 관해서는 오늘 뭐 특별한, 이 특별하게 할 얘기가 없어요. 어, 뭐 전세가 폭등, 그 얘기는 어제 했고, 이 전세가 폭등이 이, 예, 굉장히 이, 지금 앞으로의 시장의 예, 키포인트예요. 여러분들 예, 관심 있게 보셔야 돼요. 어, 그 얘기는 조금 변화가 있을 때마다 계속 할 것이고, 어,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 전세가 폭등으로 인해서, 어, 집값의 상승도 어느 시기에 나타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예, 이건 뭐 다음에 제가 이야기할 주제인데, 예, 잠깐 얘기하면, 자, 우리가 지금 대선이, 앞으로 대선이 이천이십칠 년도 삼월이라고 그래요. 예정이. 자, 그러면은 잘못하면은 집값이 제가 이제 예, 예, 예상하기로는 이십육 년, 뭐 이십칠 년 저도 그렇게 얘기는 했, 했거든요. 그 정도 되면 집값의 상승이 나타날 수 있다. 아, 어떤 그 무관심한 기간, 그죠? 지금은 무관심한 기간이에요. 어, 바닥에서 지금 상승 전환을 했죠. 상승 전환을 지방까지 했다고 하니까 그래도 뭐, 어, 크게 상승을 나타나지는 않을 가능성이 높고, 그러면 이십사 년, 이십오 년 뭐 무관심한 기간, 한 사, 길게는 삼 년 가거든요. 한 이십육 년까지 가고, 잘못하면 이십육 년, 음, 하반기부터, 어, 그 전부터도 올라갈 수도 있고, 어, 이십육 년, 늦어도 이십육 년 하반기부터는 집값이 올라갈 수 있어요. 그럼 이게 대선 기간과 맞물려서 올라간, 올라간단 말이야. 그런데 이건 뭐 부동산 얘기하려고 했던 게 아닌데, 그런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 여러분들, 이거 참 고급스러운 얘기예요. 잘 들으세요. 음, 지금 윤석열 정부가, 뭐 이건 뭐 정치 얘기가 아니에요. 여야를 떠나서 얘기하는 거야. 어, 이게 뭐 윤석열 정부가, 어, 이 정권을 잡은 것은 이 전에 문재인 정부가 부동산 정책을 잘못해서 집값이 급등했잖아요. 뭐 문재인 정부가 잘못한 것도 있고 정책적으로 잘못한 게 분명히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저금리 시대였고, 그리고 뭐 전 세계가 다 올랐으니까, 예, 문재인 정부만 탓할 수는 없는데, 문재인 정부가 중간에 정책을 또 잘못 쓰는 바람에, 예, 기름을 부은 격이 됐으니까. 자, 그것 때문에 어쨌든 윤석열 정부가 탄생한 거예요. 어, 솔직한 얘기로, 어, 윤석열 대통령이 뭐, 어, 뭐 대권 후보라고 하기에는 너무 부족함이 많았죠. 그죠? 어, 뭐 한마디로 뭐 벼락 출세한 거 아니에요? 근데 그렇게 됐던 원인이 과거 정부가 너무 못하니까, 에, 그 사람을 어떤 그, 그 보수의 우두머리를 삼아서 당선이 된 거예요.
그래서 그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이 뭐 한 얘기가 뭐예요? 대선 동안에 집값을 잡겠다. 그죠? 그렇게 했죠. 그렇게 해서 어, 삼 기 신도시, 그죠? 어, 그 다음에 뭐 사 기 신도시, 그 다음에 뭐 지텍스 역세권, 뭐 그렇게 해서 어, 수백만 채를 공급을 하겠다. 그래서 집값을 잡겠다고 했는데, 에, 결론적으로 지금 진행 과정을 보면 임기 한 이 년 지났지만 집값이 안 잡혔어요. 그죠? 이제 물론 지방은 다 빠졌는데, 많이 빠졌어요, 지방은. 뭐 그건 당연한 거예요. 거품이 꼈던 거니까. 수요는 없고, 그죠? 어, 그냥 폭탄 돌리기 하다가, 폭탄 돌리기 하다가 수요가 다 사라진 거야. 그러니까 빠지는 거야. 자, 그런데 서울은 뭐로 버티냐? 수요가 있잖아, 거기는. 서울은 수요가 있잖아. 그죠? 그리고 전세 수요가 있잖아. 예. 뭐 그런데다가 뭐 여러 가지 막 그 저금리 정책을 또 폈잖아, 정부가. 뭐 신혼부부 뭐 일 퍼센트 대출 뭐 그런 거 있잖아요. 특례보금자리로. 막 그래서 집값을 부양을 했어요. 그죠? 막 추풍낙엽처럼 떨어질 것 같으니까. 떨어지면 건설사들 다 망하거든. 그죠? 안 그래도 망하고 있는데 요즘. 그죠? 요즘 뭐 지방 건설사들 뭐 싸그리 망하고 있잖아요. 거기다가 에, 지금 뭐 정부가 아, 그 굉장히 그 피에프 쪽에서 어, 막 돌려막기 해주고 있잖아, 지금. 뭐 그래서 그 소위 그 뭐랄까요, 그 도급순위 뭐 한 뭐 한 십이 바깥, 바깥에 있는 그런 건설사들도 사실 망할 기업이 많았어. 그 부실한 피에프 때문에. 뭐 태영도 망했는데 뭐 그 밑에 그룹도 망할 기업이 많은데 정부가 막아준 거야. 근데 정부가 입장에서는 이거는 뭐 여기서 집값이 떨어지면 다 망한다. 그러니까 둔촌주공을 통해서 막 어떻게 건설 경기에 군부를 굽혀준 거야. 막 전매 제한 풀어주고. 자, 그런데 중요한 거는 뭐냐면 집값이 안 떨어졌다라는 거야. 지금 둔촌주공 프리미엄이 몇 프로예요? 지금 얼마야? 팔억이야, 팔억. 프리미엄이 팔억이에요, 팔억. 이십일억이라는 거야. 그리고 서, 그, 에, 뭐, 그러니까 이제 집값이 안 떨어진 거죠. 그리고 뭐 이제 역세권에 지금 막 한 십삼억, 뭐 십이억, 그죠? 그렇게 줘야 되고, 평균 십이억이 된 거야. 그런데 이제 그렇게 해서 이제 집값이 안 떨어지는데 여러 가지 불만이 있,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이제 윤석열 정부에 기대한 사람들 입장에서는. 그런데다가 또 이게 문제가 뭐가 발생했냐면, 에, 원자재 가격이 폭등한 거야. 그러니까 분양가가 폭등해버렸네. 이제 지방도 육억에 받아야 되고 서울은 십이억에 받아야 되는 거야. 평균이. 그러니까 지방은 분양이 안 돼요. 지방에 있는 사람들이 지금 불만이 많죠. 근데 뭐 지방에 있는 사람들 분양 안 받으면 그만이고 그냥 구축 사면 되니까 상관은 없어. 사실 이제 뭐, 뭐 분양가가 폭등한 거는 뭐 지금 윤석열 정부의 잘못이라고 할 수는 없잖아요. 원자재 가격이 폭등하는데 전 세계적으로 그 원자재 가격이 폭등하는 원인은 또 있어요. 한마디로 유동성인데 뭐 그건 얘기하면 너무 길어지고. 그런데 어쨌든 서울의 분양가가 계속 올라간다는 거예요. 저, 이, 이게 사실 그렇게 올리는 거에 대해서 지금 불만이 많거든요. 정말 저가격인 건지 알 수가 없는 거야. 원가를 계산해 보면 뭐 그렇다고 정부가 그 분양가에 대해서 저주하는 것도 아니고 분양가 상한제는 이미 다 없어져 버렸고, 그죠? 어. 자, 그런 상황이에요. 그런 상황에서 어, 분양가 폭등하지, 그 다음에 구축도 분양가가 폭등하니까 예, 신축급 구축들 그런 가격들이 계속 올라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최근에 거래가 되고 있잖아요. 역세권에 십이억에서 십오억짜리가 되고 있잖아. 이제 뭐 십이억, 십오억도 서울에 있는 사람들 빚내가지고 막 사고 있는 거야. 뭐 부모님 돈 끌어다가 막 사고 있는 거야. 어? 그런 상황인데. 그런데다가 또 전세값도 폭등하네. 자, 분양가 폭등, 전세값 폭등, 뭐, 그 신축급 아파트 폭등. 자, 이게 앞으로 이, 삼 년 연장 계속 된다고 하면, 이게 대선 기간과 맞물린다고 하면, 윤석열 정부는 굉장히 어려운 상황으로 갈 수 있어. 어, 대선 이, 이 선거 기간에 맞물리면. 제가 미리 얘기하는 거야. 미리. 여러분들. 이거 사실 이거 지금 앞으로 이, 이 보수 야당, 보수 여당 입장에서도 제 방송을 보고 미리 대책을 세워야 돼. 이거 안 그러면 지금 이, 이렇게 되면은 윤석열 정부에 대해서 어, 기대, 국민들이 기대했던 거에 대해서 어, 기대했던 것들이 하, 어, 완전히 무너지는 거잖아. 이렇게 부동산 가격을 잡으라고 했더니 이천이십육 년 칠 년도 가니까 오히려 폭등하네. 전고점을 넘는 거야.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그럼 어떻게 되겠냐고. 그럼, 그러면, 에, 대선에서 질 수밖에 없어요. 저는 뭐 누가 이기든 뭐 제가 알 바 아니지만 대선에서 질 수밖에 없어. 보수, 보수 지금 여당이. 예, 이 아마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지. 예, 시-, 신축의 가격, 아니, 그러니까, 어, 이 만약에 이천이십 년 연도 기준으로 이십육 년 막 선거 기간 동안에, 예, 이게 폭등을 한다. 시-, 전고점을 확 돌파해 버린다고. 뭐 강남 기준으로 뭐 평균 삼십오억인데 예를 들어 그러면 뭐 사십억이 됐다. 또는 서울의 신축급 아파트가 십이억인데, 예, 뭐 전고점이 한 십, 한 삼, 사억, 십오, 십, 한 십사억 정도라고 하면 십오억, 십육억이 됐다.
자, 그, 그런데다가 요즘 또 문제가 뭐냐면, 예, 서울의 그, 이 A급지에 있는 재건축, 재개발 재건축이 지금 완전히 희망 아파트에서 절망 아파트로 바뀌었다는 거야. 이, 이 분양가 상승 때문에. 뭐 예를 들어서 뭐 아현 뉴타운 같은데 뭐 허름한 빌라 사시는 원주민들 입장에서, 어? 뭐 그런 사람들 입장에서 그냥 그 옛날부터 가지고 있던 사람들 입장에서는 오, 육억씩 내라고 하는 거야. 오, 육억도 더 내라고 할 수 있죠. 한 육억 내라고 그런 거야. 그 자, 자기 아파트 하나 가지고 있고 육억을 추가 부담금 내라고 그래. 뭐 예를 들어. 자, 그렇게 되면 이제 분양을 못, 못 받겠죠. 그죠? 그 아무 의미가 없는 거야, 그 사람들 입장에선. 자, 그리고, 어, 제가 뭐 다음에 얘기하는데 지금 삼기 신도시도, 어, 어, 이, 예상대로 지금 진행이 안 되고 있다고 그러는 거야. 응? 응. 삼기 신도시도 왜? 지금 분양가가 계속 오르고, 그리고 그 뭐 진행도 잘, 토지 수용하고 뭐 그런 진행 과정도 어, 잘 예상대로 안, 안 되고, 그러니까 정부가 그냥 이, 이쪽에 대해서는 그냥 소, 어떠, 어떻게 보면 손을 놓고 있는 것 같아. 지금 뭐 반도체는 뭐 오늘, 오늘 뭐 오늘 사실 삼성전자 얘기하려고 그러는 건데 부동산 얘기가 되고 그러는데, 어, 반도체는 오늘도 막 이십, 이십육 조인가 지원한다고, 뭐 좋은 얘기예요. 그죠? 좋은 얘기인데 지원한다고 그러는데, 어, 윤석열 대통령 입장에서는 삼기 신도시에 가서 야 이거 빨리빨리 공급 빨리 해라. 뭐 그 사실 그런 퍼포먼스가 필요한 건데 오늘 신문에 나온 얘기가 예상대로 공급이 안 된다. 여러분, 삼기 신도시 예상대로 진행 안 되면 어떻게 되겠어? 삼기 신도시 기다리는 사람들이 집값이 폭등하면 구축 아파트 살 수밖에 없지. 그리고 삼기 신도시가 지금 우리가 예상하는 분양가는 예를 들어 한 팔사 기준으로 육억을 예상하고 있는데 그게 팔억, 구억, 팔억은 지금은 육억은 못 받아요. 육억 못 받아. 세종이 육억인데 그러면 삼기 신도시도 최소 육, 팔억이라는 얘기야. 어? 그러면 기다렸던 사람들이 완전히 벙찌는 거지. 아, 그거 팔억에 받을 바에는 지금 수도권에 있는 아파트가 어? 저 위치 좋은데도 한 육억이면 사는데, 그죠? 아, 미쳤다고 삼기 신도시 들어가서 그, 음, 이 거리도 가깝지도 않은데 그거 팔억에 받겠어요? 그죠? 그러면 그 수도권에 아파, 있는 아파트 가격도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라는 얘기야. 참나, 이거 걱정이네. 그죠? 얘기하다 보니까. 자, 여러분들, 요런 얘기는 강의장에서 해주지도 못해. 실력들이 없어가지고. 요런, 요런 그 통찰력 있는 얘기는 해주지도 못해. 예? 여러분들, 이거 오늘 제가 이렇게 이 판을 삼성전자 <laughs> 이야기하려다가 이 부동산 얘기 잠깐 하고 이제 삼성전자 넘어가려고 그랬는데, 부동산 얘기가 되고 그랬는데, 중요한 얘기예요, 여러분들. 지금, 음, 음, 지금 에, 정부가 하는 정책을 보니까 이게 에, 수도권에 총력을 다하고 있거든요. 어, 수도권에. 수도권에 총력을 다하고 있다고. 잠깐 볼까요? 자, 수도권에 이게 총력을 다하고 있다 보니까 이게 에, 지금 실제적으로 정부가 집중해야 되는 것은 삼 기 신도시의 공급 물량을 빨리 이, 발표해야 되는 거야. 빨리. 왜냐면 늦으면 늦을수록 원자재 가격이 폭등하니까 분양가가 폭등하잖아. 그러면 집값을 또 건드리는 거야. 이게 에, 의도적으로 그런 건지 아닌 건지 몰라도 저는 뭐 거기에 어떤 일종의 의도도 기획됐다고 봐요. 예? 이, 이, 어, 기득권들은 이거 다 이거 뭐 우리나라의 기득권들은 다 이거 뭐 대기업 뭐 토건족들 뭐 다 그런 사람들 아니야. 어떻게든 어, 뭐 이 분양가 폭등시켜서 어, 아파트 팔아먹으려고 하는 인간들 아니야. 그죠? 그러면 지금, 지금은 정부가, 예? 지금 막 그 요즘 여기 분당의 노후 신도시, 아니 그 일기 신도시 이 재건축 선도지역, 그죠? 선도지역 뭐 그런 거 지금 막 신경 쓰고, 그다음에 뭐 서울시에서는 뭐 한강변에 초건축, 재건축 아파트 짓고 뭐 그런 거 막 그런 그 화려한 퍼포먼스만 보여주고 있는데 그거 다 실속이 없는 거야. 그건, 그거는 집값을 폭등시키는 정책일 뿐이지 집값을 안정시키는 정책이 아니야. 어? 아, 여기에 만약에 일기 신도시에 뭐 어떻게든 뭐 혜택을 많이 주면, 음, 선도지역이라고 해서 뭐, 그럼 거, 예를 들어 이런 분당에 유치 좋은 뭐 서현역 그런 데 쪽에서 그런 선도지역에서 좋은 그 어떤 정책적인 혜택을 주면 집값이 폭등하면 여기 다 폭등할 거 아니야. 예를 들어 분당은. 그러면 분당의 가격만 오르겠어요? 이 용인도 오르고, 그죠? 이 동탄도 오르고, 동탄이 오르면 경기도도 다 오르고, 안 그래도 수도권으로 다 몰려서 지금 집값이 전세가격이 오르고 어, 집은 모자라고 그런 판인데, 정부가 지금 이, 이 재건축 뭐 선도적 이런 거에 신경 쓸 때가 아니라 중요한 거는 빨리 공급 물량을 만들어서 그 공급 물량을 기다리고 있는 사람들에게 가장 저렴한 집가, 집을 공급해야 되는데, 주력을 해야 되는데 오히려 쓸데없는 것에 신경을 쓰고 있더라. 지금 선거기간도 아니에요, 사실. 지금 선거기간도 아닌데 자꾸 이 겉만 화려한 것만 펴주는 것 같아. 인기 위주의 정책. 그죠? 아, 지금 너무 윤석열 정부가 인기가 없잖아요. 그죠? 예, 윤석열 정부가 인기가 없다 보니까 자꾸 이 화려한 포장만, 음, 그, 이 보여주는 그런 정책만 피고 있는 거야. 지금 앞으로 이, 삼 년 후에, 이, 삼 년 후에 자기들이 지금 여당의 입장에서는 어떻게든 대선에서 이겨서 어, 어, 끌고 나가야 되는 그런 정책을 중장기적으로 세워서 빨리 삼 기 신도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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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렴한 주택들을 공급해서 집값을 안정시킬, 그거밖에 없거든요. 지금 주택을 공급할 수 있는 방법은. 그죠? 뭐 서울 수도권에 뭐 지금 이거 어느 세월에 재건축 재개발해서 공급을 하겠을까? 안 되거든요. 이 서울 수도권에서 기본적으로. 자, 그런 점이 무척 아쉽다. 지금, 어, 그러니까 이게, 아, 이, 이, 이 여당이, 여당이든 야당이든 이, 이 부동산을 잘하는 사람이 포진하고 있어야 돼. 그래서 수시로, 어, 그 정책, 정책 방향을 잡아가면서, 어, 잡아가면서 그쪽으로 한 방향으로 추진할 수 있는, 그래서 그게 이제 종착점이 이제 대선이고, 대선에서 어떠한 그 부동산 시장을 보여줄 수 있는가를 염두에 두고, 그죠? 정책을 펴야 되는데, 지금 정책은 제가 굉장히 위험하게 보는 것은 뭐냐면, 굉장히 오늘의 주제예요. 굉장히 위험하게 보는 것은 지금 이 윤석열 정부가 피는 정책은 공급 물량은 마르고, 그 다음에, 어, 어떤 그, 어떤 개발 위주의 정책, 그죠? 개발이라는 건 거기에 특혜가 들어가는 거거든요. 그러면 특, 그 고급지에, 예, 특히 이런 분당 같은 고급지에, 예, 특, 일기 신도시에 고급지에 특혜가 들어간다는 것은 집값을 폭등시킬 수 있는 요인이 있고, 그리고 전세 가격은 지금 말도 안 되게 폭등을 하고 있고, 그죠? 지금 전세를 시장에 내놓으면, 음, 이 물량이 없는 곳은 한 십 분 만에 나간다는 거야. 음? 그리고 여러분들, 이, 저, 제가 어제도 얘기했지만, 이 뭐, 일 퍼센트, 삼 퍼센트, 특례 받으면 일 퍼센트니까, 신생아 대출로. 자, 일 퍼센트, 그리고 대부분의 신혼부부들은 그게 혜택이, 혜택을 받거든. 일 퍼센트, 이 퍼센트에. 그리고 이제 카뱅도 있고. 자, 그렇게 되면, 에, 이 수요가 몰리다 보면, 이, 이런 데는 수요가 별로 없거든. 아직 공급이 없거든. 이 전세 가격이 폭등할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들. 사실은 여러분들 이거 냉정하게 보면, 투자의 관점에서 보면은 어마어마한 기회가 오고 있는 거야, 지금. 어마어마한 투자자 입장에서는 여러분들 그걸 아셔야 된다. 그걸 아셔야 된다. 자, 제가 오늘 얘기를, 얘기가 오늘은 삼성전자가 하도 이상한 흐름을 <laughs> 보여줘서 삼성전자 이야기를 하려다가, 아, 요건 다음 꼭지에 내일이나 모레 좀 머릿속에서 정리해서 한번 하려고 했는데, 예, 한번 일단 일 차적으로 얘기했어요. 아주 중요한 얘기예요. 자, 절대갑튜브의 명품 피디 한피디였습니다.